지하 기후변화로 알려진 현상의 영향으로 시카고 건물이 가라앉고 있다는 다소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CPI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예상치를 소폭 하회하면서 주요 통화 대비 달러 가치도 약 15개월 만에 최저로 떨어졌습니다. 한국의 배우들과 제작진이 대거 참여한 넷플릭스 드라마 성난 사람들이 미 방송계 아카데미상으로 불리는 에미상 시상식에서 11개 부문 13개 후보에 올랐습니다. 일리노이 남서부 고속도로 나들목에서 대륙횡단 고속버스 그레이하운드가 트랙터 트레일러 3대를 들이받아 최소 3명이 숨지고 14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테네시주의 한 병원에서 환자가 의사를 총격 살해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치아 결손이 있을 정도로 구강 건강이 나쁘면 각종 암 발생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BS 모닝 포커스 데일리 뉴스 시작합니다. 이 시간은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7월 13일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지하 기후변화로 알려진 현상의 영향으로 시카고 건물이 가라앉고 있다는 다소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공개됐는데요. 시카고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연구진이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도심 구조물에서 방출되는 과도한 열로 인해 시카고 루프의 건물이 눈에 띄게 가라앉고 있다는 겁니다. 이 연구 결과는 네이처 포트폴리오 저널인 커뮤니케이션 엔지니어링에 지난 11일 게재됐는데요. 노스웨스턴 매코믹 공과대학의 토목 및 환경공학 조교수 알레산드로 로타 로리다가 주도했습니다. 로리아 연구팀은 최근 몇 년 동안 시카고 루프 전역에 150개 이상의 온도 센서를 건물 지하, 지하철 터널, 또 지하 주차장, 로어 워커 드라이브와 같은 지하 도로 등에 설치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그랜트 공원에도 센서를 매설해 비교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이 결과 루프의 온도는 그랜드 파크 아래보다 섭씨 10도 정도 더 따뜻하고 다른 곳의 지상 온도와 비교하면 최대 25도까지 높게 나타났는데요. 열은 건물뿐 아니라 지하 교통수단에서도 확산해 10년에 최대 섭씨 2.5도까지 기온이 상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온이 상승하면 땅이 12mm까지 부풀어 오르고 건물은 8mm까지 아래로 가라앉을 수 있는데요. 이는 많은 건물 구성 요소와 기초 시스템이 처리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변화라고 연구자들은 설명합니다. 로타 로리아 교수는 지하 기후 변화는 조용한 위험이라며 지반은 온도 변화로 인해 변형하고 있고 기존의 토목 구조물이나 인프라는 이러한 변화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지 않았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는 시카고 점토는 다른 많은 세립질 토양과 마찬가지로 열을 받으면 수축할 수 있다며 지하의 온도 상승으로 인해 시카고 시내 많은 건물의 기초가 느리지만 지속해 원치 않는 침하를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동부는 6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3%, 지난달보다는 0.2% 각각 오른 것으로 발표되면서 물가가 거의 잡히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4.8% 상승해 지난달 5.3%보다 뚜렷한 둔화를 보입니다. 아직 주거비가 높지만 올 하반기 대폭 진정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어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에 성공할 수도 있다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물가 잡기에 주력해온 연방준비제도는 지난해 3월부터 1년여 동안 10회 연속 기준금리를 올려 5%까지 끌어올려 놓고 있는데 수요를 냉각시켜 물가를 잡는 효과를 본격 실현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같은 인플레이션 둔화세에도 불구하고 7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는 여전히 잠복한 위험 요소들을 감안해 예정대로 0.25%포인트의 추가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라는 관측이 여전히 우세합니다. 또한 CPI 상승률이 예상치를 소폭 하회하면서 주요 통화 대비 달러 가치도 약 15개월 만에 최저로 떨어졌는데요. 한편 유가는 인플레이션 둔화로 연방준비제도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줄고 중국의 6월 월간 원유 수입이 사상 두 번째로 많았다는 무역 통계 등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한국계 배우들과 제작진이 대거 참여한 넷플릭스 드라마 성난 사람들이 미 방송계 아카데미상으로 불리는 에미상 시상식에서 11개 부문 13개 후보에 올랐는데요. 어제 TV 예술과학 아카데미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스티브 연은 미니시리즈 부문 남우주연상을 두고 블랙버드의 테런 에저튼, 다머의 에번 피터스, 위어드 디알 양 코믹 스토리의 데니얼 레드클리프, 조지 앤 타미의 마이클 샤넌 등과 경쟁합니다. 성난 사람들에 출연한 또 다른 한국계 배우죠. 조지 플리와 영 마즈너도 미니시리즈 부문 남우조연상 후보에 나란히 이름을 올렸는데요. 넷플릭스 10부작 드라마인 성난 사람들은 미국에서 활동하는 한국계 작가 이성진이 감독과 제작 극본을 맡았고 한국계 배우들이 대거 출연해 한국에서도 관심을 끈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이번 에미상 미니시리즈 부문 작품상 후보에도 올랐는데요. 이성진 감독은 감독상과 또 작가상 후보로도 지명됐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스티브 연의 상대 역을 연기한 옐리 웡도 미니시리즈 부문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라 있습니다. 이번 에미상 후보로 가장 많이 지명된 작품은 HBO Max의 인기 드라마 시리즈 석세션입니다. 총 27개 부문의 후보로 올랐습니다. 일리노이 남서부 고속도로 나들목에서 대륙횡단 고속버스 그레이하운드가 트랙터 트레일러 3대를 들이받아 최소 3명이 숨지고 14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어제 AP통신과 지역 매체 KMOV 등에 따르면 사고는 이날 오전 1시 55분께 일리노이주와 미주리주 경계에 있는 메디슨 카운티의 70번 주간 고속도로에서 발생했는데요. 주경찰은 그레이하운드 버스가 휴게소에 들르기 위해 나들목을 빠져나가다가 갓길에 세워져 있던 트럭들을 잇따라 들이받았다고 전합니다. 현장 사진을 보면 버스는 측면이 뜯겨나가고 지붕이 부서지는 등 심각하게 훼손되는데요. 경찰은 사망자와 부상자는 모두 고속버스의 탑승객들이라며 헬기와 앰뷸런스를 이용해 이들을 병원으로 이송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와 부상자 신원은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태이며 버스 운전기사가 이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지도 현재는 불분명합니다. 사고 발생 지점은 미주리주 샌루이스에서 동쪽으로 약 40km 떨어져 있습니다. 그레이하운드 대변인은 사고 버스가 인디애나주 인디애나폴리스에서 탑승객 30여 명을 태우고 미주리주 샌루이스로 가던 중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버스 회사 측과 지역 당국은 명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테네시주의 한 병원에서 환자가 의사를 총격 살해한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어제 지역 언론과 NBC, USA Today 등에 따르면 전날 오후 2시께 테네시주 멤피스 인근 콜리어빌의 캠벨 클리닉 진료실에서 중견 정형외과 전문의 벤자민 모크 박사가 환자가 쏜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경찰은 용의자의 신원을 멤피스 주민 래리 피킨슨이라고 확인했는데요. 피킨스는 캠벨 클리닉의 환자로 사건 발생 수시간 전부터 병원에 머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역 경찰은 범행 동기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으나 총격은 의도된 것으로 보인다며 사건 당시 병원 안에 여러 명의 환자와 직원들이 있었지만 모크 박사 외 다른 피해자는 없다고 전합니다. 한 목격자는 한 지역 방송에 용의자 피킨스가 최소 일주일 전부터 모크 박사를 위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콜리어빌 경찰은 이와 관련한 신고가 접수되지 않았다며 다른 관할구역에 접수된 신고가 있는지를 현재 알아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피킨스는 범행 5분 만에 경찰에 체포돼 1급 살인 및 가중폭행 혐의로 기소됐으며 법원에서 보석금 120만 달러를 책정받고 수감됐습니다.
커뮤니티 소식입니다. 시카고 한인 여성회가 지난 11일 제1차 정기 임원회를 가졌는데요. 임원회는 오후 6시 30분 날소재 아리랑 가든에서 개최됐으며 새 임원 소개와 각 부서들의 향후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8월과 10월 각각 골든클럽과 문화부 주관으로 음악과 문학 관련 행사가 마련되는데요. 고혜선 신임회장입니다.
첫 행사로는 8월 5일 날 토요일 날 골든클럽 주관으로 그 라비니아 파크의 아름다운 음악 향연에 초대합니다라는 주제로 저희들 모든 분들 여성의 임원들 이사님들 그 외 사람들 초대해서 라비니아 파크의 음악을 감상하는 아름다운 시간을 가지고 또 저희들이 10월 달에는 그 문화부 주관으로 시와 회화의 강연인데 시낭송 그다음에 회화 그림 그런 강연이 있고 그리고 음악을 듣고 하는 강연이 있고 그 외에 저희들이 교육부 문화부에서도 지금 행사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저희들이 9월 28일 날 목요일에는 세비체이스 컨트리 클럽에서 정기 이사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교육부의 청소년 리더십 컨퍼런스와 2024년 내년 2월과 5월에는 각각 봉사부 주관의 나일스 양로원 방문과 또 문화부 주관의 4차 산업 관련 테크놀로지 강연이 예정돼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회원부 모든 부 클래스에서는 8월 26일 한인회와 총영사관이 공동 주최하는 다운타운 K-페스트에 참여해 전통 국악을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끝으로 고 회장은 새로운 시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여성이 되겠다며 급변하는 시대에 미래에 대한 희망과 열정을 가지고 사회 곳곳 도움이 필요한 여성들에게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진정한 리더로서 함께하는 여성회가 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거의 19대 임원들이 이제 많이 거의 한 90% 이상 올라오시고 또 이제 새 임원들이 또 젊으신 또 우리 임원들이 또 참석하셔서 굉장히 많은 열정을 가지고 저희들이 또 이제 변하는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좀 배우고 할까 이런 굉장히 우리가 열정적인 그런 면을 보여주고 좀 모든 분들이 새 이제 20대를 시작하면서 어떤 희망이 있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어떤 소망, 희망, 열정 이런 게 많이 있어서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얘기를 하다가 그냥 서로 서로 돕고 협조하고 이 시대에 우리가 리더로서 어떻게 할 것인가 열심히 공부하면서 함께 4차 산업시대에 우리가 정말 리더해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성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또 우리 이웃을 돕고 함께하는 우리 여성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려고 합니다.
재미 시카고 한인 간호사협회도 같은 날 화요일 6시에 날새 위치한 장충동 식당에서 49대 첫 임원이사회를 열었는데요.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회의의 주요 안건은 향후 1년간 계획된 협회 예산안 논의와 2년간의 활동 계획, 그리고 올 10월 말 한국에서 개최될 재외 한인 간호사협회 총회 등에 대한 겁니다. 김경희 회장은 4년에 한 번 개최되는 옥나 학술대회에 시카고 한인 간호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김 회장은 협회에 소속된 이래 지난 몇 년간 참석한 임원이사회 중 가장 많은 분들이 성원해준 자리라며 한 분 한 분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해 협회를 위해 봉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치아 결손이 있을 정도로 구강 건강이 나쁘면 각종 암 발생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한국 고려대 구로병원 혈액종양내과 강은주 교수 연구팀은 2002년에서 2003년 구강검진과 건강검진을 모두 받은 성인 중 암 진단 이력이 없었던 20만 170명을 2015년까지 추적 관찰한 결과 구강건강과 암 발생에 이런 연관성이 관찰됐다고 전합니다. 이 연구 결과는 구강 건강 관련 국제학술지 최신호에도 발표됐는데요. 그동안 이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 구강 건강 상태가 암을 비롯한 만성질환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왔죠. 구강 건강의 지표로는 다양한 세균과 잇몸, 치아 조직 간의 오랜 염증 반응의 결과로 나타나는 결손치, 우식증, 또 치주염 등이 꼽힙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전체 분석 대상자의 7.75%에 해당하는 15,506명이 추적 기간에 암을 새로 진단받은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연구팀은 이들을 대상으로 결손치 유병률을 대조군과 비교 분석한 겁니다. 이 결과 암을 진단받은 그룹의 결손치 비율은 26.27%로 암을 진단받지 않은 그룹의 22.5%보다 더 높게 나타난 겁니다. 연구팀은 이런 분석 결과를 종합할 때 결손치를 동반한 성인의 전체적인 암 발생 위험이 결손치가 없는 성인보다 12% 높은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세부 암종별 발생 위험은 식도염이 40%, 두경부암 32%, 담도암 28%, 폐암과 췌장암 27%, 간암 24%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러몬도 상무장관이 미 정부 기관을 포함한 25개 기관의 이메일 계정을 뚫은 중국 해커들의 표적에 포함됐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는데요. 관리들에 따르면 중국 해커 그룹은 지난달 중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365의 클라우드 시스템 보안이 취약해진 것을 틈타 해당 계정을 갖고 있는 미 관리들의 데이터를 빼낸 겁니다. 이 가운데 러몬도 상무장관도 피해를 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국무부로부터 해커 침투 사실을 전달받은 마이크로소프트는 피해 사실을 조사하던 중 미 상무부도 표적이 된 것을 확인하고는 이를 알려왔다고 상무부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유명 여행 잡지 트래블 레저 매거진이 시카고를 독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미국 내 15개 도시 중에 하나로 선정했습니다. 이 잡지는 원래 World Best Award 설문조사의 일환으로 최근 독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미국 내 15개 도시를 선정해 이를 발표했는데요. 이 순위에서 시카고가 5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약 16만 5천 명의 트래블 레저 독자가 설문조사에 참여해 만들어진 겁니다. 명소와 랜드마크, 음식, 문화, 친절도, 또 쇼핑, 가치 등의 기준에 따라 미 전역의 도시를 평가했는데요. 회사 측은 각 특성에 대해 응답자들은 우수, 평균 이상, 보통 평균 이하, 미흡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다며 최종 순위는 이러한 응답의 평균 점수를 나타낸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순위에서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찰스턴이 2년 연속 1위를 차지했는데요. 잡지사 측은 남부의 매력과 또 도시 분위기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도시라고 평가했습니다. 뉴멕시코의 산타페와 루이지애나의 뉴올리언스, 조지아의 사바나가 2위에서 4위로 시카고보다 앞섰습니다. 시카고는 뉴욕시 호놀룰루, 오리건주 벤트 등을 제치고 5위에 올랐습니다. 아이비리그에 속한 명문 브라운대 학생 10명 중에 4명이 본인을 성소수자로 밝혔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지난 10일 뉴욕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브라운대의 학생신문 브라운 데일리 헤럴드가 올 봄에 실시한 설문에서 학생 38%가 자신을 성소수자라고 밝혔습니다. 신문은 10여 년 전에 비슷한 설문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14% 학생이 자신을 성소수자에 속한다고 답했습니다. 브라운대의 성소수자 비율은 전국 평균 대비 5배 이상 높은 겁니다. 지난해 여론조사 기관 갤럽에 따르면 국내 성인의 7.2%가 자신을 성소수자라고 밝혔습니다. 맥도날드가 맥카페 베이커리에서 일부 인기 메뉴를 더 이상 판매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알렸는데요. 시카고 선타임스에 따르면 맥도날드 USA는 성명을 통해 지난 11일 이번 달부터 apple fritter, 블루베리 머핀, 시나몬 롤의 제품 라인을 단계적으로 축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맥도날드 USA는 언론과 인터뷰에서 작별 인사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맥카페의 상징 메뉴인 초콜릿 칩 쿠키, 애플파이, 냉동 디저트 등은 계속 판매할 것이라며 우리는 항상 팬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팬들의 입맛에 맞춰 메뉴를 조정하고 있으며 다른 메뉴들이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합니다. 맥도날드는 지난 2020년 소비자들의 아침 식사 공략을 위해 신메뉴 apple fritter, 또 블루베리 머핀, 시나몬 롤을 출시한 바 있죠. 당시 주요 메뉴에 베이커리 제품이 새로 추가된 것은 약 8년 만이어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오늘 이른 오전 시간대에 약간의 안개 낀 하늘로 시작했는데요. 종일 해와 구름이 교차하는 날씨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바람 다소 강하게 불겠으며 낮 기온은 70도에 머물겠습니다. 밤새 소나기가 몰아칠 가능성이 예보되고 있는데요. 금요일인 내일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소나기와 뇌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은 90도에 육박하면서 후텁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75도, 밤 최저 63도, 내일 낮 최고기온 88도, 밤 최저 66도입니다. 이 시각 기온은 67도, 습도는 90%, 바람은 북서풍이 3마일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데일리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김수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